이천십사 년 독일 만나서 세 번 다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제 독일이 탈락한 상태에서도 이 아리안 어, 버텨낼 수 있을지, 또 이제 프랑스도 유럽 팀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결과가 궁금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르헨티나를 늘 괴롭혔던 독일이 탈락한 곳이 바로 이곳 카잔 아레나입니다.
그렇습니다.
독일을 탈락시킨 팀이 어딥니까?
대한민국이었죠.
그렇습니다.
네. 또 이제 프랑스는 어, 최근 여덟 경기 동안 월드컵 토너먼트에서 이 아르헨티나를, 아, 그러니까 남미 팀을 만나서 단 한 번도 또 패하지 않았어요.
맞죠?
예, 사 승 삼 무로 아주 토너먼트에서 남미 팀을 만나면 상당히 강한 프랑스. 또 어, 토너먼트에서 유...
없는데? 뭐, 너?
물방 있잖아요.
열두 시로?
열두 시로 가요, 저쪽. 열두 시로 갈 거예요, 저쪽도. 어, 간다, 간다. 아, 갈렸네.
저기 공, 공치가 드네요, 공치.
네.
안 드나, 안 든다, 안 드나.
안 들어, 안 들어. 일단 힘싸매요. 저쪽 저쪽이 먹었네.
아, 뭐야, 나 뽀목.
홍눈의 열이.
말해주세요.
깜짝 놀랐, 깜짝 놀랐.
신기하게.
악사해봐, 악사해봐, 악사해봐.
날개 피커다, 날개 피커. 이 자리 잘 잡아야 돼.
신기 가고 있어요.
오케이.
네.
아싸.
양꾼이 위험하다. 양꾼이 좀 빼요.
우선 껍질.
오수까지, 오수까지.
네. 수살짤.
오케이.
신기 초팅자.
오케이. 어, 얼마? 씨발.
있어요.
우리 법사님 좀 빼세요.
악사해봐, 악사해봐.
덕현이 위험한 빼요.
뭐죠?
신기 무적 나왔어요.
무적 나오면 잠깐 빼요.
네.
데모 돼요, 저.
나 아무도 모르게 저절 보는 중.
오케이.
무적 끝났거든요. 신기 가요, 신기.
오케이.
오케이.
오,
신기 스턴.
나 딸렸어. 성불 딸렸어.
고추까지. 아, 아,
신기한 발. 신기한 발.
어, 아파, 아파.
그러니까 연막, 연막까지, 그러니까 연막까지.
어, 자리 지금 너무 안 좋은데?
짱꾼이
뭐야.
이거요?
아, 신기.
부활 집었어요.
일단 뒤로 빼요, 저희.
딸,
뒤로 빼면서.
네. 빠지고 있어.
신기가 안 밀리는데?
빠졌어, 빠졌어, 우리.
우리 빼죠, 빼요. 우리 빼야 돼.
네.
우리 지금 힘싸움이 밀리기 시작해서 좀 빼줘야 돼.
감금? 법사 감금이요.
우리 전사님 힐 주고, 희추까지.
오, 씨발.
우리 사신님 살려야 돼요.
껍질 내려, 껍질 빠지.
고추까지. 보면
아, 대박.
자, 일단 시야를 많이 돌려요. 오케이.
술사 들어와 있는 것 같게요. 술사.
네, 술사 한 발.
희주까지.
수사 스택, 수사 스택 그래요.
아, 아까,
침묵, 아.
아까 진짜? 진짜?
어, 또 밀린데.
신기 들어와 있어. 신기 들어와 있거든요. 신기, 신기부터.
네.
신기 생존기 없어요, 이제.
네.
전사해봐.
어둠이에요.
자, 우리 뒤로 빼줘요. 빠꼬민이 자리 안 좋다.
신기 마무리 해봐요. 신기만 잡으면은 다 밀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예.
아, 좋다.
저 이거 죽고 일단 다시 가죠, 저희.
네. 죽을게요.
일단 빨리 죽어요. 이거 힘싸움 밀렸으니까.
아, 빨 존나 길다.
오 초, 오케이. 나 살 수 있는 분 최대한 살아보세요. 일단 저희 일단 뭉치시고, 부활 갈렸으니까. 샤장님은 은신하고 잠깐 대기 계시고.
네.
저희 부활 다 하시면 바로 갈게요.
네.
이제 뭐, 뭐예요, 이제? 이제 힘싸움 밀러갈 거예요.
네.
자, 이제 밀어요.
오.
치유 토템 지울게요. 바로 밀어야 돼, 바로 밀어야 돼.
네.
가서 겹쳐버려요. 법사 신망 줬고, 바로 미, 공든에 미쳐요, 이제, 공든에.
나이스. 점사 말해줘요.
공든에만 쳐요. 실자 무시해도 돼요. 공든의 어리.
저도부터, 저도부터.
저, 저 풀세트래요. 저 풀세트.
오수까지, 오수까지.
네.
무적까지 무적. 고치 안 주셔도 돼요. 신주까지.
암사, 암사, 암사.
오케이.
네.
우리도 이제 공 들어줘야 돼요.
차례야.
아,
우리 공 하나 들어줘야 돼.
신기 잡았고.
하나, 둘.
누구 가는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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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말을 해줘.
저 점사가 안 들려요, 지금.
너무 앞에 하시는 못 드려요.
점사 계속 말해주세요, 계속.
네.
공 헤드가 늦게요.
네.
지금 말 안 나오네.
일단 저희 남은 분들은 일단 살아남으신 분은 뭉쳐주세요.
저도님 그 공 들고 올 수 있어요.
어, 우리 공 먹어줘야 되네.
앞에 있는 거 할게요.
오케이.
법사.
네.
네. 아, 씨발, 짤. 다 몰리네. 전사야.
어, 헤드님 죽겠는데? 일단 빼요, 이거.
어.
우리 지금 힘싸움이 지금 제대로 안 돼요. 지금 점사도 안 되고. 점사 불러주세요.
다 죽었나 본데?
우리 지금 부활 기다려야 되겠는데요? 부활 기다려야 해야 돼요.
네, 빼요, 이거. 안 되면 빼요. 네.
아, 많이 갈렸다.
신기다이. 일단, 지금 저희 불 갈렸어요.
주두, 주두 지금 몇 장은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
공익 하나 들고 숨을게요.
네, 십 초 남았어요.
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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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래. 안 돼, 안 돼.
네. 이거 빼세요, 밖으로.
주두, 주도 죽었네요.
일단 우리 중점 높으니까 꽁드네 위주로 일단 전사 가세요. 일단 저희 다 부활했죠?
아니요, 저희 부활 십 초.
득, 어,
주도 부활 십 초.
네. 일단 빼세요, 일단.
갈 거예요?
네, 이제 부활 다 했으면 갈 준비해요.
전사 좀 잡고 가죠. 전사 잡고 가죠.
이제 밀어요, 이제. 암사 가자, 암사 가자. 전사 잡고 와, 전사 잡고 와.
빠졌다. 암사 가야 돼.
아, 안 되면, 안 되면, 이제 우리 다 들어가 줘야 돼요. 점수차 많이 나, 많이 벌렸어요, 지금.
아무자 스턴.
도청자, 별, 공제.
암사 가요, 암사 가.
가세요.
저 고학 풀리면 죽을 거예요.
공 들 수 있어요, 누구?
네. 네.
죽였어요.
아니, 공을 왜 안, 안 되는 거지? 우리 공 들고 중앙에 좀 먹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양꾼이 중앙으로 내려가세요. 헤드님도 중앙 내려가시고.
신기 가요, 신기.
저희 지금 점수 격차가 많이 벌려져서 무조건 먹어야 돼요.
무조건 공 들어야 되겠어요. 공 들어야 되겠어요. 저도 공 들을게요.
오케이. 우리 사고 먹어줘야 돼, 지금.
신기 가요, 신기.
네.
공 들고 안으로 들어갈게요.
네. 오케이. 이제 돌아야 돼요, 이거. 천천히.
자, 조탱자 화신이에요.
신기 일단.
화신 피해야 돼요.
신기 가는 중.
신기 죽여, 신기 죽여.
우리 이거 올라와요, 올라와. 신기 따라와요, 신기 따라와요.
신기 장신구 있으면 박아주세요.
오케이.
조, 조탱자 따, 잘라요.
우리 이거 올라가야 돼요.
무적.
우리 올라가줘야 되는데.
무적이야.
우리 돌아야 돼요.
복수하고 있어요.
아, 나하고 죽 줘야 되는데.
복분 가요.
우리 돌아야 돼. 우리 돌아야 돼. 올라가요.
이거 죽었어요.
네.
공 세 개
목숨
일단 빼요, 저희.
돌아왔어요, 공 세, 공 세 개.
잡았고, 신기 가는, 신기 가는 중, 신기 가는 중.
네.
신기. 지금 장신구 없죠, 우리?
오수까지.
없어.
네, 도적
힐짤.
장친구 있어요.
도적.
신기 있어요.
힐짤이야.
저주 박았어요. 조탱자한테. 오케이.
우리 다 뺏겼다. 우리 다, 다 죽었어, 티티.
시축 줬어요.
깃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깃 들어줘야 돼, 하나.
씨발, 아.
아, 우리 지금 밀렸어. 이거 빼줘야 돼.
깃부터 들어야 돼.
네, 우리 깃부터 들어야 돼, 지금.
부활했어요.
일단 힘싸움 빠지고,
열한 시 갈게요, 법사가.
네. 이- 저희 힘싸움 빠지고 일단 들어줘야 돼요. 공부, 네.
주황색 헤드 먹게요.
그, 죽더라도 안으로 들어가야 돼.
나 얼로 모일 거야. 모여야지, 일단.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암사 가요, 저희.
아,
열두 시로 모여요.
저희 뭉치, 오케이. 열두 시로 가. 열두 시 다 뭐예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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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 지켜줘야 돼.
오케이. 무적 써, 무적 써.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요.
아, 내가 글로 못 가.
일단 뭉쳐요, 저희.
이거 저 뒤, 길 빼, 길 뺏길 것 같아요.
돌아요, 돌아. 도, 돌아.
글로 갈 수가 없어. 얼라, 얼라 때문에.
아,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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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마,
어?
중앙으로 가로질러 오면 되는데.
법사님 반대쪽으로 못 가시나?
아, 일로 가지 말고 저, 절로 가고 그랬다.
아, 괜찮아요.
네, 중앙으로 가로질러 오면 되는데.
일단은 계속 돌아요, 저희.
보라색, 보라색.
계속 돌아야 돼.
보라색 들게요.
우리 계속 돌아야 돼.
암사 죽일게, 암사.
암사 죽이고, 암사 죽이면 우리 중앙으로 바로 내려갈 거거든요.
네.
근데 계속 돌아요. 저, 검치 잘라줘. 검치 잘라줘. 계속 돌아요. 신기 따라와요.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우리 부활할 때까지 계속 돌아야 돼. 차축 줄게, 차축 줄게.
열한 시 깃은 아직 안 들렸어요.
오케이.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오케이. 아직 먹지 마요. 힘싸움 정리될 때까지, 이제 내려가.
죽였어요?
이제 내려가.
어, 나 녹색 바로 먹을게, 내가.
뭐, 아니, 먹어, 먹어.
근데, 근데 저도 죽을 것 같아.
바로 먹을게.
저, 아, 살았다.
나 먹고 죽자. 중앙 먹고 죽자.
어, 힘 좀, 힘 좀. 빠꼼이 좀.
아, 못해, 못해.
아, 빠꼼이 저거 아니구나.
어, 어떻게 해, 이거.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얼로 가, 얼로. 뒤져, 뒤져, 또 뒤져.
예. 중앙 가서 뒤지대, 중앙 가서.
저 일단, 밖으로 빼요. 밖으로 빼. 우리 밖으로 빼야 돼, 지금.
아, 씨발. 뽀목, 뽀목. 어이, 미친놈들.
우리 일단 밀렸으니까 부활탐도 갈리고 지금 빼야 되거든요.
그럴까?
일단 공, 밖으로 빼세요. 저희 힘싸움 다 끝날 때, 부활 다 할 때까지. 일단 저희 다 부활했으면 바로 갈게요. 지금 갈렸어요, 지금. 그 양꾼님 도셔야 돼요. 그쪽으로 가요, 지금.
온다, 잡으러 온다, 저기.
돌아요, 일단.
부활 몇 초 남았어요.
일단
부활했다. 쟤도 쳤죠.
계속 쭉 돌아요, 쭉 돌아.
예.
아, 지금, 지금, 쟤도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일단 도와주러 가야 돼.
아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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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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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갈 데가 없는데?
악사부터 죽일까, 악사?
뭐야, 이거. <laughs>
신기 왔어요.
예. 눈뽕.
일단 빼줘요. 자축 줄게요, 자축 줄게요. 희축.
공, 공 둘러 가자, 공 둘러.
우리 공 들어줘야 되는데.
네, 공돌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침묵이에요, 신기 침묵.
가봐.
이제 무조건 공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공들러 가셈.
네, 이제 공 들어가요.
공들러 가셈.
이제 잘라주면 돼. 잘라주면 돼. 날개 폈어요.
녹색 공, 녹색 공, 주황색 공.
네, 녹색공 저기, 도저히 갈게요, 도저히.
저, 아, 헤드가 먹을게요.
오케이.
도저히 닌자로 가세요.
구성 먹어줘요. 아, 신기 다이.
네, 일단 먹, 먹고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어.
밀렸네.
이십삼 초. 이거 돌아야 돼. 저쪽 아마 급하게 생각 안 할 거예요. 공.
저 깃든 한 명 잡아보세요, 저기.
네. 조탱자 잡아줘요.
보라, 보라, 보라.
십 초, 십 초. 오 초. 시기 부활 오 초. 사 초. 삼.
녹색, 녹색 들고 안으로 살짝 들어갔어요.
부활했어요, 부활했어.
도적, 도적은 살짝 들어갔어요.
우리 계속 돌아요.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좆된다 죽어라, 씨발.
조탱자 잡아, 조탱자 잡아.
죽였어.
어,
도적님 하나 들고 있으면 돼. 하나 들고 있으면 돼. 암삭 공 들러 간다.
연막으로 버티고, 연막으로 버티고 있어요.
한시공 나왔군요. 다시공.
자, 귀 드셈.
도적 죽었어요.
아, 기 들어야 돼, 이제.
녹색.
우리 들어와줘야 돼.
녹색 제가 먹었어요. 헤드가 먹었어요.
네, 잘했어요.
어, 씨발. 쳤나봐. 암사, 이거.
해봐.
암사 잡아요, 암사 가요. 예.
아, 또 죽었어.
공든에 잡아줘요, 이제.
지금 공, 깃 바로 돌, 돌고,
네. 지금 들어줘야 돼. 한시 나, 들어왔고. 저쪽 삼공이에요.
악사부터.
바로 물죠, 저희.
악사부터, 악사부터.
복술 십만.
네.
반십만짜리. 잡고. 공 먹어줘요, 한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일단 잡아요. 밑에 잡아요. 저희. 극장 나왔고. 이제 녹여요. 중앙 다 들어오세요.
에. 암사 한 발.
암사 갈게요, 암사.
에.
곤충 나왔어요, 준비.
와, 씨.
희축, 희축. 아, 시야 안 나는데, 레드니.
아, 시간이.
우리 공 들어줘요, 하나.
씨발야. 엄마. 아, 끝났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예.